열린우리당 창당의 주역 천정배 전 의원, 오늘 새정치연합을 떠났습니다. 당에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이 얘기에 누구보다 가슴 아프실 분 계십니다. 박지원 새정치민주연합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제일 가슴 아프신 분 맞습니까?
<laughs> 뭐 가슴 아픈 일이죠.
예. 천정배 전 장관께서 새정치연합을 탈당하신 것 잘하신 겁니까? 잘 못하신 겁니까? 그렇게 말씀하시기 어려운가요?
어떻게 됐든 이 중앙에서 느끼는 광주, 호남의 정서와 현지에서 느끼는 정서의 차이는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만 저는 문재인 대표를 만났을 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속담에도 나간 자죽은 크다, 들어온 자죽은 작다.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년 총선과 우선 사월 보선 승리 더 크게 나가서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우리 야당은 숙명적으로 단일화해야 됩니다.
보궐선거, 예.
물론 통합진보당과는 끊어야죠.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염려를 했는데 오늘 현실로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가슴 아프고 앞으로 우리 당이 어떻게 될까 참 염려가 됩니다.
혹시 개인적으로 연락 와서 저 탈당할까요 말까요 상의를 구하지는 않으셨나요? 천정배 전 의원께서?
또 그 전에는 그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전화도 했고 또 측근들 통해서 얘기도 했었지만은 구체적으로 탈당을 앞두고 그러한 말씀을 한 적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 부분에 상당히 주목을 한 게 오늘 좀 말씀을 제가 듣기로는 세게 말씀하셨어요. 어, 새정치민주연합은 계파 패거리 기득권 정치가 있다. 선거는 져도 계파는 살아남았다. 반성도 책임도 쇄신도 없이 계파 패권주의 정치만 영원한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다. 이런 얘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너무 과한 겁니까?
글쎄요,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중앙에서 느끼는 그러한 생각과 정서, 그리고 광주에서 느끼는 정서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천정배 지금 예비 후보 등록을 했으니까 예비 후보로서는 탈당을 하면서 그러한 얘기를 했지만은 저는 앞으로 우리가 꼭 비난만 해야 되는가, 그렇기 때문에 아직 후보 등록도 남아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잘 검토해서 대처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예, 예. 음. 의원님 그 말씀은 어, 천정배 전 의원 같이 품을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 들리는데 맞나요?
꼭 그런 의미는 아니죠. 지금 현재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조영택, 김하중 등 세 분이 경선을 준비하고 있고 경선은 내일 모레 십사 일 날 이루어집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의 후보가 누가 됐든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랬을 때 천정배 후보와 이제 본선에 가서 경쟁을 하게 될지 이러한 것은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천정배 예비 후보에게 다른 당 후보들은 물론 다른 소위 국민 모임 등 이러한 후보들도 전부 단일화해줘서 광주 시민 후보를 표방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또다시 분열의 단초를 제공하는 것 아닌가 해서 염려스러워서 제 입장에서 여기다 아니다 이러한 것을 얘기하는 것은 조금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잘 되는 방향으로 노력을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제 의지 표명을 하는 겁니다.
음. 아, 예. 예. 예.